현지 시간 23일 발간 예정인 존 볼턴 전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의 회고록 그것이 일어난 방의 사전 공개 내용이 연이어 남북미 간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폭로된 내용만 보면 트럼프는 주변국에게 돈을 뜯는 사업가, 한국은 통일 등 자국 이익을 위해 미국을 이용한 나쁜 놈 정도로 요약되고 있죠. 회고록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상에서 50억 달러를 받지 못하면 주한미군을 철수하겠다고 위협했다는 내용이 수록됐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해 8월 백악관 회의 도중 한국에서 진행 중이던 한미연합훈련을 큰 실수라고 지적하고 50억 달러 합의금을 얻어내지 못하면 한국에서 나오라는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북한의 미사일 발사 추가 보고를 받고 이것은 돈을 요구하기에 좋은 타이밍이라며 존이 올해 10억 달러를 가져왔는데 미사일 때문에 50억 달러를 얻게 될 것이라고 언급했다는 내용도 회고록에 적힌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외에도 이 모든 외교적 판단고는 한국의 창조물이었다며 김정은이나 우리 쪽의 진지한 전략보다는 한국의 통일 어젠다와 보다 관련이 있었던 것이라며 한국의 농간에 미국이 놀아난 듯한 뉘앙스를 풍기기도 했습니다. 회고록 내용이 사실로 밝혀지면 한미 간의 대북 공조에 파열이 생길지도 모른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각국 정부들도 볼턴 전 보좌관 회고록이 사실을 왜곡한다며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죠. 회고록 내용과 관련해 정의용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은 상당 부분 사실을 크게 왜곡하고 있다고 비판했죠. 정 실장은 정부 간 상호 신뢰에 기초해 협의한 내용을 일방적으로 공개하는 것은 외교의 기본 원칙을 위반한 것이며 향후 협상의 신의를 매우 심각하게 훼손할 수 있다며 미국 정부가 이러한 위험한 사례를 방지하기 위한 적절한 조처를 할 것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트위터에 나는 존 볼턴에게 기회를 줬다며 그는 또라이로 여겨졌고 호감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상원의 인준을 받을 수 없었던 사람. 나는 항상 다른 관점을 듣는 것을 좋아한다. 그는 대단히 무능하고 거짓말쟁이로 판명됐다며 판사의 의견을 보라. 기밀정보 라며 볼턴 전 보좌관을 비난했다고 합니다. 한국이나 미국이나 자국의 이익을 위해 움직이는 것은 당연하죠. 양측 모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하는 게 국제 정치입니다. 비화랍시고 자극적인 내용들을 공개한 볼턴 전 보좌관의 행보는 국제사회에서 미국의 신의를 떨어뜨리는 대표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것 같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